저녁 식사 후 잠들지 못하고 뒤척이신 적 있으신가요? 소화불량, 역류성 식도염, 고혈압, 당뇨병. 이 모든 질병의 원인이 바로 당신의 저녁 식탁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대한의사협회에서 발표한 놀라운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의 주요 사망 원인인 암, 심혈관 질환, 뇌혈관 질환의 칠십 퍼센트가 식습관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으며 특히 저녁 식사가 가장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당신의 저녁 식사가 수명을 십 년 단축시키거나 십 년 연장시킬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현직 의사들이 직접 실천하고 가족들에게도 권하는 최고의 저녁 식단 탑포를 공개합니다. 이 식단들은 단순한 건강식이 아닌 혈관 건강, 면역력 증진, 수면의 질 향상, 심지어 노화 방지까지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과를 가진 식단들입니다. 첫 번째, 의사들이 선택한 최고의 저녁 식단은 지중해식 저녁 식사입니다. 올리브 오일, 생선, 견과류, 채소가 풍부한 지중해식 식단은 세계 의학계에서 가장 건강한 식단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지중해식 식단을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심장병 발생률이 삼십 퍼센트 감소하고 수명이 평균 사 점 사 년 연장되었습니다. 지중해식 저녁의 핵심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올리브 오일에 구운 생선 또는 해산물, 다양한 색의 채소 샐러드, 통곡물 빵이나 현미, 견과류와 과일입니다. 서울대학교 병원 순환기내과 김준수 교수는 지중해식 식단의 불포화 지방산과 항산화 성분이 혈관 건강에 탁월한 효과를 보여 심혈관 질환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실제 사례로 고혈압과 고지혈증으로 십 년간 약물 치료를 받아온 오십팔 세 이진호 씨는 육 개월간 지중해식 저녁 식단을 유지한 결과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오에서 백이십오로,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백팔십에서 백삼십으로 감소했습니다. 담당 의사는 약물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최고의 저녁 식단은 한국형 일본식 저녁입니다. 일본의 오키나와 지역은 세계적으로 백 세 이상 장수 인구 비율이 가장 높은 곳 중 하나입니다. 이들의 식단에서 영감을 받아 한국인의 입맛에 맞게 조정한 이 식단은 노화 방지와 장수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한국형 일본식 저녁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된장국 또는 미소된장국, 현미밥 소량, 구운 생선이나 두부 요리, 김치, 짠지 등의 발효 채소, 미역, 다시마 등의 해조류입니다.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 가정의학과 이지원 교수는 이 식단은 칼로리는 낮지만 영양소 밀도가 높고 특히 발효 음식과 해조류의 항산화 성분이 세포 노화를 방지하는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육십삼 세 김영희 씨는 이 식단을 일 년간 유지한 후 체중 칠 킬로그램 감량과 함께 만성 위염과 역류성 식도염 증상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더불어 수면의 질이 향상되어 수면제 복용을 중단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잠깐, 당신은 지금 어떤 저녁 식사를 하고 계신가요? 패스트푸드, 과도한 육류, 고탄수화물 위주의 식단이 당신의 건강을 서서히 갉아먹고 있을 수 있습니다. 미국 심장협회의 연구에 따르면 저녁 식사에서 고지방, 고탄수화물 음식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발병 위험이 이 점 팔 배 높아진다고 합니다. 세 번째 추천 식단은 단백질 균형 채식 저녁입니다. 완전 채식이 아닌 적정량의 식물성 단백질을 포함한 이 식단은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증가시켜 면역력 향상과 염증 감소에 효과적입니다. 단백질 균형 채식 저녁의 구성입니다. 콩류, 렌틸콩, 퀴노아 등의 식물성 단백질, 계절 채소 찜 또는 구이, 견과류와 씨앗류, 과일 또는 베리류. 서울 아산병원 소화기내과 홍성필 교수는 장내 미생물 생태계는 우리 건강의 핵심 열쇠인데 이러한 식물성 위주의 저녁 식단은 유익균 증식을 촉진하여 면역력을 높이고 염증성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설명합니다. 사십이 세 회사원 박지윤 씨는 만성 피로와 과민성 대장 증후군으로 고생하다가 이 식단을 삼 개월간 유지한 결과 장 증상이 팔십 퍼센트 개선되고 에너지 레벨이 크게 향상되었다고 증언합니다. 네 번째이자 마지막 추천 식단은 저탄수화물 항염증 저녁입니다. 특히 대사증후군, 당뇨병 전단계 또는 자가면역 질환이 있는 사람들에게 효과적인 이 식단은 체내 염증을 감소시키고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킵니다. 저탄수화물 항염증 저녁의 구성입니다. 닭가슴살, 생선, 두부 등의 양질의 단백질, 브로콜리, 시금치, 아스파라거스 등의 다양한 비전분 채소, 건강한 지방인 아보카도, 올리브 오일, 강황, 생강, 마늘 등의 향신료입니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 내분비내과 김경래 교수는 저녁에 탄수화물 섭취를 줄이면 혈당 조절이 용이해지고 항염증 식품을 통해 만성염증을 줄여 당뇨병, 심혈관 질환, 자가면역 질환의 위험을 낮출 수 있다고 조언합니다. 오십오 세 당뇨병 환자 이상철 씨는 이 식단을 사 개월간 따른 후 당화혈색소가 칠 점 팔 퍼센트에서 육 점 삼 퍼센트로 감소하였고 체중이 십이 킬로그램 감량되었습니다. 그의 내과 의사는 인슐린 감수성이 크게 향상되어 약물 용량을 줄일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의사들이 추천하는 이 네 가지 식단에는 공통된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가공식품 최소화, 신선한 재료 사용, 적절한 단백질 섭취, 다양한 색의 채소 포함, 그리고 건강한 지방 활용입니다. 이제 식단별 주의사항과 효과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지중해식 식단의 경우 올리브 오일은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선택하세요. 정제 과정에서 많은 항산화 성분이 손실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생선은 주 이에서 삼 회, 특히 등푸른 생선인 연어, 고등어, 청어 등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스페인 바르셀로나 의대에서 진행한 아래 연구에서는 지중해식 식단을 따른 그룹이 일반 저지방 식단을 따른 그룹보다 심근경색, 뇌졸중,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삼십 퍼센트 낮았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효과가 체중 감량이 없어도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한국형 일본식 식단에서는 염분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된장국이나 발효식품에 이미 염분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추가 간을 최소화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현미밥은 소량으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키나와 주민들의 식단을 연구한 오키나와 센테나리안 스터디에 따르면 이러한 식단은 암, 심장병, 뇌졸중 발생률을 일반 인구보다 팔십 퍼센트 낮추고 치매 발생률을 오십 퍼센트 감소시켰습니다. 단백질 균형 채식 저녁은 단백질 섭취에 특히 신경 써야 합니다. 콩류, 퀴노아, 렌틸콩 등을 활용해 단백질 섭취를 충분히 해야 하며 비타민 비십이와 철분 부족에 주의해야 합니다. 미국 하버드 의대의 연구에 따르면 식물성 위주의 식단은 장내 미생물 다양성을 증가시켜 항염증 효과를 나타내고 대장암 위험을 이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저탄수화물 항염증 저녁은 탄수화물 제한이 과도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상승할 수 있으므로 개인의 활동량과 대사 상태에 맞게 조절해야 합니다.
일부 사람들에게는 소량의 통곡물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존스홉킨스 의대의 연구에서는 저탄수화물 항염증 식단이 류마티스, 관절염, 건선 같은 자가면역 질환의 증상을 유의미하게 감소시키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 당신은 의사들이 실제로 선택하는 최고의 저녁 식단 네 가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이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공유하고 앞으로도 건강에 관한 가치 있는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생활건강연구소 포비코는 의학적 근거에 기반한 건강정보만을 여러분께 전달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저녁 식사는 단순히 질병 예방을 넘어 수면의 질, 에너지 레벨, 심지어 정신 건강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매일 저녁 식탁에서 이루어지는 작은 선택들이 당신의 남은 인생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팁을 드리자면 저녁 식사 시간도 매우 중요합니다. 미국 컬럼비아 대학교 연구팀에 따르면 취침 세 시간 이전에 저녁 식사를 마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이는 소화 과정이 수면을 방해하지 않도록 하고 인슐린 민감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각 식단의 일주일 식단표를 간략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중해식 저녁 식단 예시입니다. 월 올리브 오일에 구운 연어, 그릭 샐러드, 현미. 화 토마토와 올리브를 넣은 해산물 파스타. 수 허브 구운 닭가슴살, 구운 채소, 퀴노아. 목 렌틸콩 수프, 채소 샐러드, 통곡물빵. 금 올리브 오일에 구운 가자미, 구운 아스파라거스, 현미. 토 병아리콩과 채소 샐러드, 통곡물 피타. 일 올리브 오일 마리네이드 두부구이, 채소 찜, 통밀빵. 다음 한국형 일본식 저녁 식단 예시입니다. 월 미소된장국, 구운 고등어, 나물무침, 소량의 현미밥. 화 다시마 국물, 구운 두부, 김치, 소량의 잡곡밥. 수 야채 된장국, 구운 가자미, 해조류 샐러드, 소량의 현미밥. 목 콩나물국, 두부 스테이크, 무말랭이 무침, 소량의 잡곡밥. 금 미역국, 구운 연어, 시금치 나물, 소량의 현미밥. 토 버섯 된장국, 구운 오징어, 김치, 소량의 잡곡밥. 일 도토리묵 냉국, 구운 두부, 해조류 샐러드, 소량의 현미밥. 여러분의 저녁 식사가 어떻게 건강과 수명에 영향을 미치는지 이제 잘 이해하셨을 것입니다. 건강이 좋지 않으면 관계도 경제적 활동도 모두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의사들이 추천하는 이 건강한 저녁 식단을 시작해 보세요. 그리고 그 변화된 모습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병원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식탁에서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생활건강연구소 포비코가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